지난 수업에서는 점근적 시간 복잡도 분석의 이제 일반적인 방법론을 설명하고 또 몇 가지 이제 코드의 예를 가지고서 실제로 우리가 점근적 시간 복잡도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지난 수업에서는 이제 우리가 Big O라는 이 표기와 세타 표기는 실제로 사용하진 않았는데 이 Big O라는 표기를 엄밀한 어떤 정의 없이 그냥 대략 그 직관적인 의미만 제가 설명하고 그냥 사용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 Big O notation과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점근적 시간 복잡도 분석에서 사용되어지는 이제 또 다른 표기가 이제 세타라는 표기인데 이 두 가지 표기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수학적으로 그 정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지난 수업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어떤 코드를 이렇게 분석을 해봤더니 거기에서 어떤 연산의 횟수가 가장 자주 실행되는 연산의 횟수가 2분의 n의 n-1번이니까 이것은 order of n 제곱이다. 이런 식으로 쓰고 이런 식으로 말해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거의 대부분의 알고리즘 뭐 교재나 이런 데에서 이런 식의 표현을 즐겨 쓰는데 사실 이것은 이제 좀 아주 엄밀한 의미에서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제 만약에 이렇게 A equal B이면 예, 수학에서 그러면 당연히 B equal A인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수식에서 요 equal이 이제 그냥 equality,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동일하다라는 의미라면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order of n 제곱은 2분의 n의 n-1이다. 이것도 성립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equal이니까. 예, 하지만 이건 이제 좀 전혀 말이 안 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 얘기는 결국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equal, 보통 책에서 그냥 equal 이렇게 쓰지만 실제로는 이건 equal이 아니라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다만 그냥 뭐 이렇게 까다롭지 않게 그냥 대충 equal이라고 그냥 쓰는 거지 실제 이걸 엄밀하게 보면 이건 equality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Big O notation을 이제 수학적으로 정확하게 정의를 하려면 이런 부분을 이제 좀 정확하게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사실은 이제 이렇게 쓰면 엄밀하게는 이건 equal이 아니라 이렇게 포함 관계다. 이렇게 그러니까 집합의 원소 기호를 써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정확한 수학적 표현입니다. 그 얘기는 이 order of n 제곱이라는 것을 하나의 어떤 함수들의 집합으로 우리가 보는 거고 그리고 2분의 n의 n-1이 order of n 제곱이라는 집합에 속한다. 그러니까 원소다. 이렇게 개념화를 해야 정확한 엄밀한 수학적인 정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겠습니다. 어떤 함수 fn이 order of gn이라는 어떤 집합에 속한다. 이게 이제 그리고 보통 책에서는 그냥 이걸 그냥 이렇게 뭐 어떤 누가 처음 시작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냥 관습적으로 이걸 order of gn이다 이렇게 쓰긴 하지만 우리가 읽을 때는 order of gn은 하나의 집합이고 fn은 order of gn에 속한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러면 이제 fn이 order of gn에 속한다는 것은 어떤 뜻이냐? 이게 이제 그것의 정확한 정의인데 일단 이 정의를 읽어보면 뭐가 존재한다는 거죠. 뭐가 존재하느냐면 C와 N0라는 둘 다 양수인 어떤 상수 C와 N0가 존재하는데 어떤 C와 N0냐면 N0보다 큰 모든 N에 대해서 for all이라고 했으니까 N0보다 큰 모든 N에 대해서 이 C 곱하기 GN이 FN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뭔가 이렇게 한눈에 이렇게 들어오진 않죠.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fn이라는 함수가 order of gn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gn이라는 어떤 또 다른 함수에 대해서 order of gn이 된다는 것은 내가 이 gn에다가 어떤 적당한 상수 c를 곱하면 항상 fn보다 더 크거나 같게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뜻인데, 단 거기에 이제 약간 조건이 붙어 있는데 뭐냐면 n0라는 어떤 상수가 있어서 이게 n0보다 큰 n에 대해서만 우리는 관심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n0보다 작은 n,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서 이쪽 부분 여기에서는 아무런 지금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죠. 그 얘기는 이쪽에서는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라는 뜻입니다. 이쪽에서는 뭐 누가 크든 누가 작든 상관이 없는데 단 n이 n0보다 커지는 순간부터 그 이후에는 영원히 fn보다 내가 gn에다가 어떤 상수 c를 곱한 c 곱하기 gn이 fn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그런 c와 n0가 존재하면 그러면 fn은 order of gn이다. 이게 이 정의의 의미입니다. 자, 이게 이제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이 잠시 그러니까 여기에서 조금 수업을 중단하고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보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fn과 gn은 둘 다 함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은 이 gn 자체는 FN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다 이런 뜻이겠죠. 그 다음에 이 GN과 FN이라는 것 자체가 함수라는 얘기는 이게 어떤 하나의 단일한 값이 아니라 n의 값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하는 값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제 어떤 그래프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함수인 거죠. 그러면 fn과 gn이라는 이 함수 자체는 뭐 누가 클 수도 있고 fn이 클 수도 있고 gn이 클 수도 있고, 또 이게 이제 함수니까 어떤 n에 대해서는 뭐 fn이 크기도 하고 또 어떤 n에 대해서는 gn이 크기도 하고 뭐 그럴 수 있다는 뜻이 기본적으로 밑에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 gn에다가 어떤 상수 c를 곱하면 항상 fn보다 gn을 크게 만들 수 있다 이런 뜻인 거죠. 그리고 거기에 짜투리로 또 어떤 조건이 붙어 있느냐 하면 이게 항상이라고 말했지만 사실 엄밀하게 항상은 아니고 어떤 n0라는 값이 있어서 이거보다 작을 때는 상관이 없다는, 관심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n0보다 큰 모든 n에 대해서는 gn에 적당한 상수를 곱해서 항상 fn보다 크게 만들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경우에 이 gn을 fn의 그냥 upper bound, upper bound란 얘기는 이제 나보다 항상 더 큰 나의 상한값 이런 뜻인데 그냥 upper bound라고 할 수는 없고 이제 asymptotic upper bound다 이렇게 부르는데요. 무슨 얘기냐면 gn 자체가 나보다 항상 큰 건 아니지만 내가 gn에 적당한 상수를 곱해서 항상 나보다 더 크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 이걸 asymptotic upper bound다 이렇게 부릅니다. 예를 들어 보면 만약에 fn이 뭐 32n제곱 더하기 17n제곱, 아, 이거는 아마 좀 실수인 것 같네요. 17n 이겠죠. 32n제곱 더하기 17n 마이너스 32라는 함수라고 가정을 하면 이 fn은 order of n 제곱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 예에서는 지금 fn이 이거고 gn이 지금 n 제곱인 그런 상황으로 이해하면 되겠죠. 그러면 32n제곱 더하기 17n 빼기 32는 그냥 n제곱보다는 n의 값에 따라서는 뭐 더 클 수도 있고 더 작을 수도 있습니다. 더 작을 수도 있죠. 만약에 n이 뭐 더 작을 수는 없나? 뭐 이게 32가 아니라 한 320 정도 된다고 보면 n이 작을 때는 뭐 얘가 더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그렇겠죠. 하지만 내가 이 gn 앞에 적당한 상수를 곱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c를 33이다 이렇게 곱해보면 그러면 이게 이제 33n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전히 이 33n 제곱은 32n 제곱 더하기 17n 빼기 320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습니다. n의 값에 따라서. 하지만 n이 충분히 커진다면 n이 작을 때는 이 뒤에 붙어 있는 17n 제곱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fn이 33gn보다 더 클 수 있죠. 요 계수가 33임에도 불구하고 fn이 더 클 수 있지만 n이 일정 수 이상 커지면 무조건 얘가 더 커지죠. 그런 건 여러분이 고등학교 수학에서 극한 같은 거 배울 때 이거분의 fn분의 32gn의 극한값 하면 항상 32분의 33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n이 무한히 커지면 결국 얘가 더 커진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적당한 상수를 우리가 이 n 제곱에다가 앞에 적당한 상수, 제가 일부러 이제 33을 곱했지만 뭐 예를 들면 33이 아니라 330 이렇게 곱하면 거의 항상 330의 n 제곱은 이 fn보다 뭐 거의 모든 n에 대해서, 그러니까 양수인 n에 대해서 더 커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n제곱 앞에 적당한 상수를 곱하면 항상 n이 뭐 이렇게 1이라든가 2라든가 이런 예외적 경우를 제외하고 이 n0의 값 역시 우리가 이제 아무렇게나 선택을 하면 되는 거니까 적당한 n0를 잡기만 하면 n0보다 큰 모든 n에 대해서 예, 더 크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fn은 order of n 제곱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뜻입니다. 자, 이 설명을 여러분이 충분히 알아들었기를 바랍니다. 거의 대부분의 알고리즘 교재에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적당한 연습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연습 문제를 한두 개만 여러분 힘으로 풀어보면 무슨 의미인지 뭐 어려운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Big O notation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여러분이 이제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이 Big O notation은 asymptotic upper bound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fn이 order of gn이다라는 말은 이 gn에다가 내가 적당한 상수를 곱하면 항상 fn보다 더 크게 만들 수 있다. 그냥 그런 뜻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fn은 order of n 3승이냐? fn order of n 3승입니까? 여기 지금 fn이 요거일 때 32n 제곱일 때 이건 여기 n 3승 앞에 내가 적당한 상수를 곱해서 32n 제곱 더하기 17n 빼기 32보다 더 크게 만들 수 있냐라는 질문이죠.
그리고 그 답은 당연히 yes겠죠. 왜냐하면 n 제곱 앞에도 내가 적당한 상수를 곱하면 fn보다 크게 만들 수 있으니까 n 3승은 더 당연히 더 크게 만들 수 있겠죠. 따라서 fn은 order of n 제곱이기도 하지만 order of n 3승이기도 합니다. 또 뭐 order of n 제곱 log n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big O notation은 그냥 이 gn이 fn보다 더 asymptotic하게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 gn에다가 상수를 곱하면 fn보다 더 크게 만들 수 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fn이 order of n 제곱이라는 것과 fn이 order of n 3승이라는 것은 아무런 모순 없이 둘 다 yes인 거죠. 그래서 간혹 보면 이제 이런 걸 이용해서 함정 문제 같은 걸 내기도 합니다. 뭐 그냥 이 O notation이 upper bound를 표현하는 거다라는 것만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면 뭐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겠죠. 그 다음 두 번째로 이제 살펴볼 게 오메가 notation인데 사실 이 오메가 notation은 우리가 시간복잡도 분석에서 뭐 이렇게 자주 사용하는 그런 notation은 아닙니다. 좀 특이한 경우에 이제 시간복잡도 분석 과정에 우리가 오메가 notation 같은 것들을 써야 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 시간복잡도 자체를 오메가 notation으로 표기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오메가 notation은 이 Big O notation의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오메가 notation의 정의는 보면 여기까지 다 똑같은데 이 부호만 지금 반대죠. 요게 fn이 작거나 같아인데 이건 fn이 크거나 같다이니까 의미는 역시 gn과 fn이라는 함수가 있을 때 이번에는 거꾸로 이 gn 앞에 다른 상수 c를 곱해서 어떤 n0보다 큰 모든 n에 대해서 이 c 곱하기 gn을 fn보다 더 작거나 같게 만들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asymptotic lower bound를 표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시간복잡도 분석에서는 뭐 내 알고리즘의 시간복잡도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의 주장은 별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내 알고리즘은 시간이 이거보다 더 걸리진 않는다. 이거 이내다. 이렇게 주장을 하지 내 알고리즘은 이거보다 시간이 더 걸린다. 뭐 이런 주장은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어떤 알고리즘의 시간복잡도를 오메가 notation으로 표기하는 일은 당연히 없겠죠. 하지만 이제 여기서 오메가 notation을 다루는 이유는 다음에 할 이 세타 notation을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오메가 notation은 그냥 Big O notation의 반대여서 내가 어떤 함수 앞에 적당한 상수를 곱하면 이 타겟 함수보다 항상 작거나 같게 만들 수 있다. 그냥 그런 뜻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예를 들어보면 이게 여기서도 되고요. 32n제곱 플러스 17n 마이너스 32는 오메가 of n제곱입니다. N제곱 앞에 내가 적당한 상수, 예를 들면 31 이런 상수를 곱하면 항상 얘보다 더 작게 만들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fn은 오메가 of n 제곱입니다. 하지만 이 오메가 notation도 역시 그냥 lower bound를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의 표기도 여전히, 그러니까 사실 별 의미는 없습니다. 아까 이런 명제나 이런 명제들은 현실적으로 별로 실용적인 의미에서 별 의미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즉 fn은 order of omega of n입니다. 왜냐하면 n 앞에다가 적당한 상수를 곱해서 항상 32n제곱보다 작게 만들 수 있으니까 별 의미는 없는 명제지만 그렇다고 해서 틀린 명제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세타 표기는 뭐냐면 뭐 이렇게 이제 풀어서 설명할 수도 있지만 더 간단하게는 이게 세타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fn이 세타 of gn이라는 것은 fn이 order of gn이면서 동시에 omega of gn일 때, 이건 무슨 뜻이냐면 fn이라는 함수가 있고 gn이라는 함수가 있을 때 내가 이 gn 앞에 어떤 상수를 곱하느냐에 따라서 항상 fn보다 더 작게도 만들 수 있고 또 다른 상수를 곱해서 fn보다 크게도 만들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즉 fn과 gn은 즉 동일 차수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fn과 gn은 그냥 동일 차수의 함수다 라는 얘기를 좀 formal하게 설명한 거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또 어떤 동일 차수의 함수에 대해서는 앞에 상수가 누가 더 크냐에 따라서 네가 더 커지기도 하고 내가 더 커지기도 하고 이제 그런 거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 fn이 똑같이 역시 제곱은 없고 이렇게 될 경우에 fn은 금방 우리가 본 것처럼 order of n 제곱이기도 하고 omega of n 제곱이기도 하기 때문에 세타 of n 제곱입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n 3승이나 n, fn이 세타 of n 3승이나 fn이 세타 of n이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fn이 요 경우에 order of n 제곱이긴 하지만 오메가 of n 제곱은 order of n 3승이긴 하지만 오메가 of n 3승은 아니죠. 따라서 세타 of n 3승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fn은 Omega of n 제곱이긴 하지만 order of n은 아닙니다. Fn이 지금 이럴 경우에 이건 아니죠. 따라서 fn이 theta of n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fn은 theta of n 제곱이죠. 그래서 이것은 upper bound와 lower bound를 동시에 표현한다. 다시 말하자면 fn에다가 적당한 상수를 곱하면 gn에다 적당한 상수를 곱하면 fn보다 작게 만들 수도 있고 또 크게 만들 수도 있다. 물론 항상 n0라는 어떤 값이 있어서 이것보다 작을 때는 상관이 없고 n0보다 큰 모든 n에 대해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시간 복잡도를 표기할 때 이제 내가 어떤 알고리즘을 지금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 알고리즘의 시간 복잡도를 분석했을 때 가장 좋은 건 이 세타로 표기를 할 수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 알고리즘의 시간 복잡도는 그냥 theta of n 제곱이다. 이렇게 말하면 그것은 그냥 이제 정확하게 이 알고리즘에서 어떤 연산의 실행 횟수는 n에 관한 2차식이더라. 그게 뭐 2분의 n의 n-1이든 아니면 모든 n에 관한 2차식이더라. 그냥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냥 order of n 제곱이다 이렇게 말을 할 때는 그냥 내 알고리즘의 시간 복잡도의 upper bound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알고리즘의 어떤 연산의 실행 횟수는 어떤 n에 관한 2차식보다 차수가 작거나 같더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order of n일 수도 있다는 의미가 그 안에 사실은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order notation은 그러니까 어떤 알고리즘의 시간 복잡도의 그 상한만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세타로 표기를 할 수가 있으면 세타로 표기를 하는 것이 좀 더 많은 정보를 주는 거죠. 그런데 이제 보통 뭐 그냥 이렇게 그런 거 따지지 않고 그냥 보통 이제 order of n 제곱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해도 물론 theta of n 제곱이면 항상 order of n 제곱이 성립하는 거니까 이 역은 성립하지 않죠. 어떤 알고리즘의 시간 복잡도가 order of n 제곱이라고 해서 반드시 theta of n 제곱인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theta of n 제곱이라는 것은 order of n 제곱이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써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쓰고 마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것이 Big O와 세타 notation의 이제 수학적인 정의를 우리가 살펴봤고, 이제 예를 몇 가지 이제 간단한 특성을 두 가지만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이제 가장 좀 실용적으로 의미가 있는 두 가지 간단한 Big O와 세타 notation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엄밀하게는 이렇게 쓰는 게 정확한 수학적 표현이지만 거의 대부분의 논문이나 텍스트에서는 그냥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뭐 관습적으로 그냥 이렇게 쓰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즉 이거를 포함 관계가 아니라 equal 이렇게 쓴다는 거고, 하지만 엄밀하게 이해할 때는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맞다라는 얘기고, 제가 두 가지 특성을 살펴본다고 했는데 그게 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차수가 k인 모든 다항식은 order of n의 k승이다. 그러니까 임의의 어떤 k차 다항식은 전부 order of n의 k승이라고 표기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별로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이게 n의 k승, k자 다항식이라는 건 이제 어떤 0 이상인, 여기서 물론 ck는 0 이상인 어떤 상수입니다. 그럼 이거는 order of n의 k승이다. 즉, 이 n의 k승 앞에 내가 적당한 상수를 곱하면 항상 이거보다 더 크게 만들 수 있다 이런 뜻인데 뭐 당연합니다. 이 ck가 얼마든 간에 이 ck보다 좀 더 큰 상수를 곱하면 n이 작을 때는 이 뒤에 있는 항들 때문에 fn이 더 클 수도 있지만 결국 n이 커지면 내가 예를 들어서 ck 플러스 1에 n의 k승 이렇게 하면 얘는 얘를 우리가 gn 그러니까 얘는 n이 작을 때는 뭐 fn이 얘보다 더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n이 충분히 커지면 결국은 얘가 더 커지게 되죠. 이것은 뭐 우리 여러분이 고등학교 수학에서 배운 기본적인 뭐 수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밀하게 우리가 이걸 수학적으로 증명하지 않더라도 임의의 K차 다항식은 order of n의 K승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성은 뭐냐면 P차 다항식과 Q차 다항식의 합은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썼는데 우리는 그냥 예를 들어서 P보다 Q가 더 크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P차 다항식과 Q차 다항식의 합은 order of n의 Q승이다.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PQ 중에 누가 더 크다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PQ 중에 더 큰 놈 이런 식으로 달아놨는데 우리는 이제 그냥 예를 들어서 P보다 Q가 더 크거나 같다고 가정을 하면 차수가 P인 다항식과 차수가 Q인 다항식을 합치면 결국 차수가 Q인 다항식이 되죠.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2차 함수와 3차 함수를 더하면 3차 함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모든 3차 함수는 order of n의 3승이니까 두 다항식을 합쳤을 때 결국 큰 차수 다항식의 차수를 따라간다 이런 이야기고, 이것은 세타 표기에 대해서도 그대로 성립합니다.
이건 그냥 재미로 내본 이제 연습 문제인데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게 A라는 함수와 B라는 함수가 각각 이렇게 될 때 A equal order of B가 성립하느냐 혹은 A equal theta of B가 성립하느냐라는 질문인데 몇 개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n을 제외한 나머지 값들은 다 상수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k나 입실론이나 c나 이런 것들은 다 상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 log n의 k승하고 n의 입실론승인데 여기서 이제 이 k와 n이 얼마다라는 걸 명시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사실은 요 질문에 대한 답은 k와 입실론이 얼마여도 똑같은 답이다라는 뜻이겠죠. 써 있지 않더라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즉, 이 log k가 예를 들어서 뭐 얼마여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Log n의 보통 여기 요건 무슨 뜻이냐면 그냥 log n의 천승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걸 이제 보통 수학에서는 로그 천의 n승 이런 식으로 괄호를 사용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로그 n의 천승하고 n의 입실론승인데 입실론은 예를 들어서 0.0000000, 그러니까 아무리 작은 상수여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로그 n을 이게 천이 아니라 뭐 100만 뭐 1억이 됐던 몇 승이든 아무리 큰 상수여도 상관이 없고 n의 입실론 승에서는 이게 아무리 작은 상수여도 상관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둘 중에 누가 더 asymptotic하게, 그러니까 점근적으로 봤을 때 누가 더 growth rate가 크냐 이제 이런 질문인데 이것은 그냥 제가 답을 말하면 이쪽이 항상 더 큽니다. 그러니까 n의 0.0000001승이 로그 n의 뭐 100만, 1000만, 1억 승보다 n이 커지면 결국 더 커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yes겠죠. A가 order of B라는 얘기는 얘가 얘보다 더 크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얘가 더 크다 이런 뜻이니까 성립하겠죠. 하지만 세타 notation은 당연히 성립하지 않겠죠. <clears throat> N의 K승과 C의 N승의 관계는 이 둘의 관계와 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항상 더 커서 이거는 물론 여기서 C는 양의 어떤 1보다 큰 양의 1보다 큰 뭐 그런 세부적인 조건들이 이제 지금 여기 설명이 없지만 그러니까 C는 1보다 큰 어떤 상수다. 그런 경우에 이건 yes지만 이건 no입니다. 다른 것들도 여러분이 한번 좀 생각을 해보길 바랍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